2월 셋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사순절을 시작하는 제2의 수요일을 시작으로 사순절 첫 주간을 보내는 우리 교회. 이번 사순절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고난, 죽으심과 부활을 묵상하며 가장 가까이, 그러나 가장 멀리 있는 우리의 진짜 이웃인 탈북민들을 향해 긍휼의 마음, 구제와 선교의 마음을 모으고자 합니다. 자유를 위해 독재와 억압, 공포로 얼어붙은 북한을 탈출하여 중국, 한국, 러시아, 몽골 등에서 살아가는 탈북민들. 공안과 경찰에 붙잡혀 재송환되는 두려움이 있지만 선교사님들을 통해 들은 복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 그렇게 탈출한 북한 땅에 다시 들어가 그 땅이 변화되는 것이 자신의 소명과 사명으로 여기는 탈북민들.
이런 소원이 생겼습니다. 내가 예수는 잘 모르겠지만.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 무엇보다 우리들의 중보기도요, 소망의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2024년 사순절, 객과 고아, 과부된 자를 향해 구제와 선교의 마음을 모아주시되 특별히 북녘 땅에 복음이 들어가기를 위해서와 약 10만 명의 탈북민들을 위해 기도와 선교, 긍휼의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쉐마 아카데미 1기 2강이 지난 금요일 은혜 가운데 드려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듣고 난 뒤 수강표를 제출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아직 듣지 못하신 분들은 꼭 들으시고 수강표를 제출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더 가까이 묵상하며 말씀의 눈이 열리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2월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양육자분들의 귀한 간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간증을 통해 양육은 반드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며 양육을 통해서만이 한 사람이 말씀 앞에 온전히 설 수 있고 양육된 말씀으로 변화될 수 있으며 변화된 한 사람이 가정과 일터 그리고 공동체에 복음의 생명을 가져다주는 통로가 됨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 귀한 양육의 과정에 함께할 양육자분들은 지체 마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반자 과정을 마치신 교우분들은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이어서 이번 주 수요일 수요 오전 예배 후 1시부터 학부모 기도회가 3층 중예배실에서 드려집니다. 새학기를 앞둔 이때에 자녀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세워지기를 위해서 그리고 자녀가 새롭게 만나게 될 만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리이오니 학부모 되시는 교우분들은 꼭 함께 하셔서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 외의 기타 소식들은 교회 주보, 온라인 주보, 홈페이지를 참고 바라며 담임 목사님의 목양 칼럼 사순절 첫째 주일 두 가지 마음을 잊지 마시기를 꼭 읽어보시어 40일간의 사순절의 여정에로 모든 교우분들이 함께 걸어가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제2의 수요일 예식을 통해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게 하시고 사순절의 여정을 통해 광야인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 모두를 인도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